자, 분사를 공부하기에 앞서서 먼저 기본적인 개념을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동사 원형에 ing를 결합한 doing 먼저 봅시다. doing이 문장상 주어, 목적어, 보어, 동격, 즉 명사 자리에 있을 때는요, 동명사입니다. 그리고 doing이 형용사 자리에 있을 때는 분사예요. 그리고 doing이 부사 자리에 있을 때는 분사 구문이라고 부릅니다. 이번에는 과거 분사 형태인 done을 봅시다. 우선 done이 형용사 자리에 있을 때는 분사가 됩니다. 그리고 부사 자리에 있을 때는 분사 구문이에요. 그리고 주어, 목적어, 보어, 동격, 즉 명사 자리에 있을 때는요, 이거 조심하세요. 동명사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동명사는요, 수동태 형태를 쓸 때 반드시 being done이라고 써야 돼요. 그래서 요 태조동사 부분을 생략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being이 없이 그냥 done만 단독으로 봤을 경우 동명사로 보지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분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분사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현재 분사, 두 번째는 과거 분사죠. 현재 분사는 ing 분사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과거 분사는 ed 분사라고도 불러요. ing 분사의 형태는요, 동사 원형에 ing를 결합한 doing이 됩니다. 그리고 문장 내에서 형용사 아니면 부사 역할을 해요. ing 분사의 경우 수식 대상 명사와의 관계는 능동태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수식 대상 명사가요, ing 분사의 행위의 주체, 즉 주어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ed 분사도 한번 봅시다. ed 분사의 형태는요, pp, 즉 과거 분사 done이 되죠. 문장 내에서 형용사 아니면 부사 역할을 합니다. ed 분사의 경우 수식 대상 명사와의 관계는요, 수동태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수식 대상 명사가 ed 분사의 행위를 당하는 자, 즉 목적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더 단순화시켜 보겠습니다. ing 분사의 경우 동사적 성질을 가지고 있죠. 자동사, 타동사 다 가능하죠. 이 경우에 수식 대상 명사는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ed 분사의 경우에도 동사적 성질을 가지고 있죠. 자동사, 타동사 중에서 자동사는 안 됩니다. 타동사만 가능해요. 그리고 수식 대상 명사는 ed 분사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ing 분사와 ed 분사를 예문을 통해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주어, 자동사, 부사구. 그런데 여기서 주인공은 burning house가 되죠. 불타고 있는 집. 이 경우 burning은요, 분사로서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house는 명사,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죠. 그리고 이 ing 분사는요, 물론 문장 내에서 형용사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동사적 성질도 있죠. 자동사, 바. 그렇다면 분사와 수식 대상 명사와의 관계를 따져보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문장을 보니까요, The house is burning. 주어, 자동사가 되죠. 이번에는 위에 있는 문장하고 비교해 봅시다. 여기 있는 house는 얘랑 대응이 되고요. burning은 ing 분사랑 대응이 되죠. house랑 burning이랑 주어, 자동사 관계가 성립하죠. 그렇다면 이 위에 있는 것도 한번 봅시다. house랑 burning 사이엔요, 주어, 자동사 관계가 성립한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관계를 통해서 일반론 하나를 끄집어낼 수가 있어요. ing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ing 분사의 주어가 된다. 다시 얘기하자면요, ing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ing 분사의 주어가 된다. 그렇죠? 자, 옆에 있는 문장도 해보겠습니다. 주어, 그 다음에 look이라고 한 동사는요, 원칙적으로 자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at이 있죠? 전치사. 이 경우엔요, 자동사랑 전치사가 결합해서 타동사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목적어. 물론 이 문장에서의 주인공은 broken window가 됩니다. 깨진 창문, 형용사, 명사가 되죠.
그리고 이 ed 분사는요, 물론 문장 내에서 형용사 역할을 하지만요, 동사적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타동사 바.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이 ed 분사와 수식 대상 명사와의 관계를 따져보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문장을 한번 봅시다. 수동태 문장이죠. 주어, 슬래시, 목적어, 바, 타동사, 바. 자, 이와 같이 바한 애들만 동그라미 쳐봅시다. 여기서 window는요, 얘랑 대응이 되죠. 그리고 broken은요, 얘랑 대응이 되죠. broken과 window 사이에는 타동사 목적어 관계가 있죠. 그렇다면 이 위에도 봅시다. broken과 window 사이엔요, 타동사 목적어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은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일반론을 도출할 수가 있어요. ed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ed 분사의 목적어가 된다. ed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ed 분사의 목적어가 된다. 그렇죠? 자, 이 두 가지 예시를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일반론을 도출했죠. 첫 번째는 ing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ing 분사의 주어가 된다. 두 번째는 ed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ed 분사의 목적어가 된다. 이 두 가지 내용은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자, 이거 암기한 거 제가 도와드릴게요. ing 분사에서 r을 땁시다. 그 다음에 주어에서 주를 따세요. 그 다음에 ed 분사에서 e를 따고요. 목적어에서 목이 아니라 그냥 모만 땁시다. 아주 이모, 아주에 사는 이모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분사의 전치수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전은요, 앞전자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치는 위치할지, 즉 앞에 위치에서 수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이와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분사가 형용사로서 명사 또는 대명사 앞에서 수식, 분사가 형용사로서 명사 또는 대명사 앞에서 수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where는요, 의문 부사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얘는 법조동사, 주어, 타동사, 목적어. 이 문장에서의 주인공은요, running dog이 됩니다. 달리는 개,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running은요, 자동사죠. 자, ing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ing 분사의 주어가 된다. 이게 바로 아주에 해당하는 거죠. 해석해 보겠습니다. 너는 달리는 개를 어디서 봤니? 자, 단어 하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Hold. 무엇을 붙잡다. 주어, 타동사, 목적어. 이 문장에서의 주인공은요, shaking hand가 됩니다. 떨리는 손, 형용사, 명사. 여기서 shaking은요, 자동사죠. 자, ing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ing 분사의 주어가 된다. 그래서 아주에 해당하죠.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녀는 나의 떨리는 손을 붙잡았다. 자, 옆에 있는 문장도 해보겠습니다. 주어, 타동사, 목적어. 여기서의 주인공은요, fried eggs가 됩니다. 기름으로 구운 계란이죠. 말하자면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계란 후라이가 됩니다. 여기서 fry는요, 기름으로 굽다라는 타동사입니다. 자, ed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ed 분사의 목적어가 된다. 이게 바로 이모에 해당하는 거죠. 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나는 계란 후라이를 좋아한다. 주어, 타동사, 목적어, 부사구. 여기서의 주인공은요, crowded bus가 되잖아요. 꽉 들어찬 버스, 형용사, 명사.
그리고 이 crowd라고 하는 동사는요, 타동사로서 꽉 들어차게 하다, 밀어 넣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ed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ed 분사의 목적어가 된다. 그래서 얘는 이모에 해당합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는 잃어버렸다. 핸드폰을 꽉 들어찬 버스 안에서.